코로나19 상황이 계속 지속되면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한 복지 서비스도 이 비대면 방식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원주 밥상공동체 종합사회복지관이 AI로봇을 통해 혼자 사는 어르신들의 정서 안정과 건강관리를 지원한다는데요. 자세한 내용 하태화 밥상공동체 종합사회복지관 부장과 전화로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네, 부장님 안녕하십니까? 복지관에서 홀로 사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AI로봇 효돌이를 도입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로봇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보통 생각하는 인공지능 스피커에 돌봄 기능을 탑재한 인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르신들이 좀 친숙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인형 형태로 신생아 크기의 봉제 인형 형태로 되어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어르신들의 생활에 있어서 알림 서비스의 기능을 한 30가지 정도 해드릴 수 있어서 약 복용 시간이나 식사 시간이나 또 요즘 같은 폭염 경우에는 폭염 주의사항이나 외출 자제를 하신다거나 이런 메시지들을 좀 전송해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안전과 관련해서 어르신들이 움직임이 감지되지 않는다거나 응급 상황에 이 효돌 AI 로봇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사회복지기관이나 보호자들이 실시간 확인할 수 있는 기능들이 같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로봇은 어떻게 복지관에서 이 홀로 사는 어르신들을 돌보게 되는 겁니까?
네, 지금 코로나19가 확산되면서 비대면 상황이 지속되다 보니까 어르신들은 전염병보다 무서운 게 우울증이다, 나 외롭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시게 됐는데요. 그러면서 또 하나의 문제는 어르신들이 미디어에 소외되셨다는 것들이 문제였습니다. 저희가 영상을 보내드리거나 이런 서비스를 해드려도 실시간 확인을 하실 수 없는 상황이었어서 일단은 이런 비대면 상황에서 어르신들의 돌봄을 좀 돌봄의 공백을 이 로봇을 통해서 좀 메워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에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AI 로봇 지원 사업은 치매 안심마을 만들기 프로젝트의 하나라고 들었습니다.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실까요?
네, 저희가 지난 5월에 원주 원도심 지역의 원인동을 중심으로 해서 치매 고위험군 어르신들 전수조사를 진행을 했는데요. 치매랑 우울 검사를 통해서 조금 고위험군 어르신들로 저희가 선별을 좀 했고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이 로봇을 제공함으로 인해서 치매나 우울을 좀 완화시키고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의 일환으로 함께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원인동 마을이 치매 안심마을로 또 지정이 돼서 이 로봇 지원뿐만 아니라 치매 예방 프로그램, 또 주민들이 치매 인식을 좀 개선하고 지역사회 안에서 함께 공유하고 논의할 수 있는 이런 장도 함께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요즘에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르신들을 위한 복지 서비스도 이전과는 많이 달라졌을 것 같은데요. 복지관에서는 어떤 사업들을 진행하십니까?
네, 지금 우선은 가장 어르신들에게는 식사 문제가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우선은 도시락으로 지금은 지원을 하고 있고요. 또 비대면 상황에서 어르신들이 이런 스마트 기기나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실 수 있는 교육들을 올해는 좀 중점적으로 하고 있고, 또 무엇보다도 노인들이 노인들을 좀 가르치고 또 봉사하고 이런 것들이 효과가 좀 좋더라고요. 현장에서 보니까. 그래서 저희는 지난달부터 어르신들을 미디어 리더로 지금 교육하고 있는 과정들을 올해는 좀 중점적으로 하고 있고, 또 라디오 방송국 사업을 어르신 아나운서들이 지금 28명 활동하고 계시는데요. 이분들도 기존엔 라디오 방송으로 주로 하셨었는데 올해는 영상 방송을 통해서 좀 미디어를 활용한 그러면서 좀 세대 간에 소통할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하태화 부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